로또 1등 당첨은 누구나 한 번쯤은 꿈은 꾸는데요. 근데 로또 당첨 1등 될 확률은 814만 분의 1로 이 확률은 어떠한 예측으로도 극복할 수 없는 확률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요즘에 왜 로또 번호 예측해서 알려주는 광고 사이트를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잖아요.
네.
이게 과연 믿을만 할까요?
저는 그런 걸 안 해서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 건 예측 번호를 알려주거나 2주 연속 1등 배출되거나 무료 1등 번호를 알려주는 그런 사이트는 가입비 유도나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절대 저는 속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로또를 재미있게 즐기는 차원에서 그냥 소액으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하고, 또한 우리가 명당점 있잖아요. 명당점에서 로또를 구입하는 것이 당첨의 확률을 높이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명당점에서는 그래도 기운이 좀 높잖아요. 땅에 대한 기운이 높다 보니까 사람들도 몰리는 경우도 있고, 이게 또 확률적이다 보니까 명당 자리를 찾아서 가는 게 1등 당첨 확률을 높이는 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단군!